안녕하세요.
기억별님, 와, 딸기가, 딸기가 왔어요. <laughs> 너무너무 감동이에요, 진짜. 아니, 왜냐하면 딸기가 이게 생물이니까 상할까봐 하나하나 뾱뾱이에 다 싸서 아주 정성스럽게 싸서 이렇게 택배로 보내주셨더라고요. 아, 진짜 이 고마움을 어찌, 어떻게 뭐라 말로 표현할까요? 이거 한번 보실래요? 와, 딸기 엄청 엄청 커요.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짧은 영상으로나마 고마움 표시하고 싶었답니다. 기억별님, <laughs> 저 이 딸기 맛있게 먹고요. 정말 정말 더 좋은 영상 찍는데 힘쓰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진짜 진짜 많이 많이 사랑해요. 저 딸기 먹어볼까요? 네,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와, 진짜 달다. 이 딸기는 꼭지가 이렇게 뒤집어진 게 정말 당도가 좋, 좋다 하던데 진짜 그런데요? 음, 음. 와, 엄청 맛있어요. 막 흡입하게 되는데요? <laughs> 진짜 진짜. 어. 음. 씨가 톡톡 터지고 이 과즙이 아주 정말 상큼하고 향긋하고 정말 정말 달아요. 음. 음. 와, 하나만 더 먹을게요. 지금 우리 언니 지금 막 애가 달아. 지금 카메라 들고 있는데 여기 이 층이거든요. 언니 집인데 같이 먹으려고 왔는데 언니가 딸기 보더니 대박이다. 와, 야, 이 딸기 어디서 났냐는 거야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만저만해서 우리 기옥별님이 보내줬다 하니 이거 씻어서 이거 영상 찍게 좀 이거 해달라 했더니 지금 해주고 아마 지금 속으로 욕할 거야. 아, 나 진짜 구경만 시키고 카메라만 들고 있게 하고 저, 저 혼자 아무래도 다 먹으려고 저러나 보다 하고 지금 아마 애가 탈 건데 그러거나 말거나 일단 맛있으면 뭐 어쩔 수 없잖아. 먹는 거에서 제가 의리 같은 거 없습니다. 자, 하나 더 먹을게요. 음. 와, 진짜 달다. 음. 이거 마이크 차고 먹었으면 이, 이 식감, 이 씹는 소리 대박이었을 텐데 제가 마이크를 안 갖고 왔네요. 음. 와. 막 할 말, 할 말을 잃었어. 너무 달아, 달고 맛있어서 그냥 막 먹었어요. 막. <laughs> 기옥별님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. 진짜 진짜 정말 정말 아, 그냥 감동이야. 이걸 하나하나 얼마나 정성껏 쌌는지 그 마음에 진짜 감동받았고요. 두 번째는 이 딸기가 이렇게 맛있을 줄은 또 저 정말 몰랐어요. 올해 먹어본 딸기 중, 올 겨울? 그러니까 작년부터죠. 먹어본 딸기 중에 정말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최고 대박이에요. 음, 진, 진실만을 저는 말합니다. 아, 감사해요. 감사해요. 눈물나게 감사해요. 자, 우리 언니 지금 울고 있습니다. 저 먹고 싶어서 막 침 흘리는 것만 눈에 보이는 것 같아서 선합니다. 여기까지 영상 찍을 거고요. 언니, 기옥 언니 너무너무 감사해요. 사랑해요. 해피메리 정상 빠삐.